윈도우 최상위 레지스터에 대한 설명이죠. 옳지 않은 걸 찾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hotkey local machine, hotkey class root, hotkey current user, config, 요것이 이제 어떤 형태의 내용이냐를 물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종류가 아닌 걸 물어볼 거고, 어떠한 설명을 했을 때 그걸 뭘 말하는 걸 거꾸로 물어볼 거고, 지금처럼 틀린 설명을 찾아라 하는 패턴이죠. 자, 그러면 이 registry에 대한 기본 개념을 듣고 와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Windows registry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registry라는 것은 한국말로 해석하면 등기소입니다. 등기소. 자, Windows 운영체에서 돌아가는 모든 프로그램의 정보를 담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프로그램이 하나 만들어지면 그 프로그램에 관련된 설정, 환경 이런 것들을 등록해야 되거든요. 예전에 컴퓨터 시스템은 registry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내가 프린트를 하나 붙인다든지 컴퓨터에 내가 스캐너를 붙인다든지 어떤 장치를 부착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을 조인한다든지 설치한다고 했을 때 다 환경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것을 매번 따로따로 한다는 것도 불편하고 또 그런 걸 추가함으로써 프로그램 용량이 늘어나니까 속도도 떨어지고 기본적으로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관리하기 힘들다 해서 통합으로 만든 형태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프로그램이라는 건 자, 운영체가 다 있죠. 자, 프로그램이 로딩이 되죠. 그죠? 다양한 옵션들이 존재합니다. 실행을 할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하는 거 있죠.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 거기에 보면 홈페이지 첫 페이지가 뭐냐? 자, 그거 다 빼. 좋아요. 여러분 카카오톡도 있습니다. 카카오톡. 카카오톡 있잖아. 이것도 뭐 컴퓨터니까. 카카오톡의 설정은 뭐예요? 글자 크기를 폰트를 다르게 한다든지 아니면 배경색을 다르게 한다든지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까? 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매번 똑같은 프로그램을 똑같이 실행하던 거는 과거야. 내가 다양한 옵션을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티비를 생각해봐요. 티비. 여러분 티비 집에 있잖아. 그럼 티비도 설정할 수 있어. 화면을. 그죠? 뭐 선명하게 영화 모드로 아니면 뭐 자연 모드로 이렇게 줄 수 있잖아요. 프린트도 마찬가지야. 프린터도 설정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모든 하드웨어나 모든 소프트웨어나 또 사용자까지도 다 옵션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설정 옵션. 설정, 사용 옵션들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다 등록한 파일을 우리는 하이브 파일이라고 그래. 하이브. 자, 그래서 처음에 컴퓨터가 켜질 때 이게 쭉 설정해서 바로 registry로 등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올라와 있는 건 뭐야? 비휘발성이죠. 그 설정이 중간중간에 바뀌어도 그 내용은 다시 일로 저장이 될 거 아니야? 그걸 우리가 하이브 파일이라고 그래. 하이브 파일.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나 장치나 사용자를 실행 환경을 다르게 바꾸고 싶다. 여러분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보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보면 내가 홈키를 누르면 초기 화면 뜨는 게 뭐 크롬이 뜰 수도 있고 네이트가 뜰 수도 있고 아니면 네이버가 뜰 수도 있잖아. 그것도 설정할 수 있죠. 할 수 있잖아. 그다음 웹브라우저를 상단에 웹브라우저 설정을 보면 거기 보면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탐색기도 여러분 윈도우 탐색기도 다 설정을 할 수 있어. 확장자를 보이거나 안 보이거나. 그러니까 모든 프로그램은 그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옵션을 추가할 수 있다. 또 수정할 수 있고 값을 바꿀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럼 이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면 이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카카오톡이라고 합시다. 카카오톡. 프로그램 쭉 만들었었겠지? 응? 통신용 프로그램이니까. 그럼 여기서 설정 혹은 환경 이런 걸 바꿀 수 있는 옵션을 줬겠지. 옵션을 누가 선택을 해야 돼? 사용자가 선택을 할 거 아니야. 여러분이. 카카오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카카오톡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다 쓰잖아. 여러분 스마트 보면 어떤 사람은 검은색 바탕을 쓰고 어떤 사람은 빨간색 바탕을 쓰고 어떤 사람은 막 눈 깜빡깜빡 하는 것도 있고 별게 다 있잖아. 그 옵션이지. 그러면 사용자가 이걸 수정을 해야 돼. 그치? 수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겠지. 그럼 만약에 칼라라고 하면 칼라라고 하자. 칼라, 레드, 값 이렇게 있겠지. 그죠? 레드 값, 칼라 이런 것들을 분명히 설정을 할 수 있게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분명 우리는 뭘 갖고 있어요? 카카오톡의 설정을 가보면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여러분은. 그죠? 이렇게 눌러서 할 수도 있지만 바로 registry를 가서 작업을 할 수도 있다. 지금은 카카오톡이라는 프로그램을 컴퓨터 환경에서 쓸 땐 그래. 우리가 스마트폰이라는 것은 윈도우즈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이 registry가 없어요. 여러분이 쓰는 Windows 컴퓨터, 스마트폰 말고 거기서 카카오톡을 쓸 수가 있거든요. 컴퓨터 피씨용 카카오톡. 그래서 내가 registry를 열어가지고 registry 열면 즉 registry는 뭘로 실행하냐면 실행창에서 실행창에서 L E G E D I T를 딱 치면 여러분 윈도우 창에 보면 실행창 하는데 실행하는 데서 이걸 딱 치면 이런 창이 떠요. 창이 딱 두 개로 분할이 되는데 여기에 hotkey가 존재하죠. 여기에 다섯 개 폴더가 존재합니다. 다섯 개 폴더. 요걸 우리가 하이브 키라래. 요거랑 주의하셔야 돼요. 하이브는 파일을 말하는 거고 하이브 키는 요게 다섯 개의 키를 말하는 거야. root key죠, root key. 그 밑에 또 서브가 존재하죠. 계속 서브. 우리가 탐색기, 파일 탐색기처럼 뚝 떠 있다고. 그럼 여기에 이름이 있고 여기가 종류가 존재하고 여기 값이 있어요. 만약에 내가 카카오톡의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어딘가에 보면 여기에 쭉 찾아보면 카카오톡이 있어. 프로그램을 찾아보면 거기 칼라가 있을 거야. 거기 값을 주는데 값은 뭐 이진수로 줄 수도 있고 십진수로도 줄 수 있고 삼십이 비트로 줄 수도 있고 값을 주는 종류 형태가 있고 값을 실제로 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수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registry라는 것은 Windows, 이게 운영체제가 뭐일 때? Windows야. 운영체제에서 여기서 사용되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모든 장치라든지 모든 권한, 심지어 프로그램의 보안 기능까지도 다 설정을 할 수 있다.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보면 나 프로그램을 한 번쯤 써봤으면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보안 설정이 있다고. 그죠? 보안 설정은 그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것대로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registry 들어가서 할 수도 있는 거야. 또 registry를 보면 보안 공격이 있었는지, 외부 공격이 있었는지, 그 프로그램의 공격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도 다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러한 곳, 그것을 우리가 registry라고 한다. 윈도우 registry. 자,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어요. 각각의 어떤 역할을 하는지 무진장 많습니다. 한번 눌러보시면 되는데 눌러서 다 어떻게 알아? 각각 용도. 설명했을 때 틀린 거 맞는 거 찾으면 돼요. 자, 하이브 키가 class root.
확장자에 관련된 정보, 연결 프로그램 정보를 관리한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겁니다. 확장자는 우리가 아래 한글 확장자는 에이치더블유피로 되어 있잖아요. 엑셀의 확장자는 뭐고 피피티의 확장자는 다 뭔지 알잖아. 그거와 실제 프로그램과 연결 정보를 기본적으로 갖고 있고, 특정 유형에 대한 상황에 맞는 메뉴를 조정하는 경우에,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다 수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프로그램 확장자의 역할, 어떤 프로그램이 연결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관련된 거, 그것이 다 class root가 존재한다. 얘가 가장 핵심이죠. 어떻게 보면. Current user, 현재 로그인 한 사람, 로그인이 되어 있는 사람이야. 사용자. 여기는 current, 여기 hotkey user는 이 컴퓨터 시스템을 사용하는 사람들 전반을 얘기하는 거고, 전체를. Current user는 현재 사용하는 사람에 대한 정보. 그 다음 기계죠, 기계. 시스템의 소프트웨어, 하드웨어에 관한 정보, 운영체제에 관련된 설정, 서비스 및 보안 설정에 관련된 방대한 정보를 저장한다. 그러니까 기계적인 거, 하드웨어죠. 프린터라든지 뭐 티비 설정, 티비 있다면 티비 설정, 모뎀이나 통신 여러 가지 기계적인 거. 그러니까 하드웨어라는 프린트만 있, 프린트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프린트에 관련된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죠. 하드웨어라는 것은 하드웨어만 갖고 동작할 수 없잖아. 그죠? 하드웨어에 관련된 뭐 모뎀이나 랜카드라든지 프린터라든지 다 뭐가 필요해? 그거를 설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 즉 드라이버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이 다 관련된 정보가 여기 수록되어 있는 거예요. Hive key users는 사용자 그룹의 계정에 관련된 정보. 그 다음에 환경, 여러 가지 정보를 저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섯 가지가 아닌 건 뭐냐 이렇게 물어볼 거고, 다섯 가지의 설명을 물어볼 거예요. 다음 중 설명이 잘못된 건 뭐냐. 요거 hotkey와 요거랑 구분을 잘 하셔야 돼. 이거는 current잖아. 현재 로그인한 정보. 이거는 전체 사용자의 정보. 요건 하드웨어에 관련된 기계적인 거, 하드웨어적인 거, 거기에 설치되는 소프트웨어 모듈, 소프트웨어 라이브러리를 관련된 거. 환경, 기타 환경, 여러 가지 환경. 자, registry의 특징을 살펴보죠. 자, 여기 hive key예요. 여기 hive key. Hive는 뭐라고? 저장된 물리적으로 이 정보를 저장해 놔야 될 거 아니야. 여기를 사용을 했으면 사용했을 때 어떤 특별한 값들이 바뀔 수 있잖아요. 내가 카카오톡을 했는데 환경 설정을 바탕화면을 파란색으로 했어. 아니, 검은색으로 했어. 그럼 여기서 수정한 거거든요.
그리고 종료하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줘? 또 설정을 바꿔야 되나? 그럴 수 없잖아. 저장하는 거야, 여기다가. 그러면 실행할 때 다시 가지고 올라가니까 원래 설, 새롭게 바꿨던 설정으로 바뀔 거 아닙니까? 그걸 저장하는 게 hive. 그에 대한 키가 hive key, root key라고 하는 거 구분을 잘 하셔야 돼. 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어, local machine이라는 것은 호, 로컬 컴퓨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에 대한 얘기죠. 기계적인 개념, 소프트웨어적인 개념. Classic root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파일 타입과 관련된 속성입니다. Current user는 현재 로그인 사용자에 대한 개념. Current config는 커널, 그 다음 실행 중인 드라이버 또는 프로그램과 서비스에 대한 제공되는 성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제공한다. 얘는 실시간의 개념이 아니죠. 기록부입니다. 문서예요. 어떤 상태나 그런 것들을 변경하거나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문서지 실시간으로 운영되는 게 아니야. 요 실시간으로 운영되는 이 설명은 어떤 거예요? 성능 모니터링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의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컴퓨터 윈도우에서 보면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가 어떤 프로세스가 들어가는지, 어? 실행 중인 것이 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 그것이 어느 정도 비율이고 어떤 상태인지 계속 볼 수 있죠. 그게 모니터링이에요. 메모리 얼마큼 쓰고 있고 씨피유 얼마큼 쓰고 있고 실시간으로 보는 거죠. 그게 아니야. 얘는 현재 상황에 있는 하드웨어 구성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저장하는 겁니다. 환경 정보를 저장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죠. 그러니까 요 레지스터라는 것은 어떤 기록부라고 생각하면 실시간의 얘기는 잘못된 얘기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답은 네 번째.